좋은 아침입니다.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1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자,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각 사람들은 자기의 신분과 지위가 있습니다. 군인은 군인다운 삶이 있고, 경찰은 경찰다운 삶이 있고, 의사는 의사다운 삶이 있는 거지요. 그것처럼 예수 믿는 우리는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이 있다. 만일 그런 신분에 걸맞지 않은 삶을 살면 천박스럽지요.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존경을 받고 덕스럽고. 그래서 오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려면 2절 말씀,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랬어요. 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는 겸손함이 있구나, 온유함이 있구나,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구나. 정죄하고 비난하는 게 아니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것이 예수 믿는 자다운 삶이구나. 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랬어요. 분열은 마귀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그것을 힘써 지키는 가운데 분열이 아닌 하나됨의 그 역사를 이뤄가는 것이요. 자, 오늘 첫째로 부르심을 받은 일에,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다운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겸손함과 온유함과 오래 참는 가운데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을 하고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그것이 하나님 자녀의 삶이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4절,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하나다, 한 분이시다. 계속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나눠지고 단절된 것을 하나 되게 하는 거지요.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게 하고 사람과 사람이 하나 되게 하는 그 십자가는 하나가 되는 다리인데 성령도 한 분이시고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세례도 하나고 믿음도 하나고, 자, 모든 것이 하나인데 이것이 나눠진다면 그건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라고 그래 권면하시더니, 오늘 말씀은 한 분이시오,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고 부르심의 소망도 하나요, 또 주님도 한 분, 믿음도 하나, 세례도 하나, 하나님도 한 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가. 하나가 되면 힘이 있고 하나가 되면 정말 보기 좋잖아요. 나누어진다, 싸운다, 분열한다. 그건 마귀가 좋아하는 거지요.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교회는 한 분 하나님, 한 분 성령님, 그리고 믿음도 세례도 소망도 하나인 그걸 다 붙잡고 주님만 바라보는, 주님만 하나 되어 달려갈 때 그 교회는 힘이 있는 것이고 그 교회는 능력이 나타나겠지요. 저는 두 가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걸맞는 삶을 살아라는 거지요. 두 번째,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성령도 한 분이신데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가 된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 오늘 거룩한 주일인데 정말 하나가 되어서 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만을 높이는 그런 복된 주일을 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